여러분 안녕하세요. 로건입니다. 어, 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했거든요. 어제 이제 천 명 구독자 돌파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아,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저께 한 여섯 시간 동안 방송했거든요. 아, 근데 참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제 그렇게 천 명 기념 라이브를 하는 동안 그 사이에 구독자 수가 또 천 명이 늘었어요. 아, 죄송해요. 백 명이 늘었어요. 이젠 감도 안 와. <laughs> 그 사이에 백 명이 또 늘어갔고, 아, 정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구나. 그리고 이 로건이의 영상을 이렇게 봐주시는 것도 다 인연 따라서 그렇게 오는 것 같아서 그렇잖아요. 법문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다들 이제 훌륭한 분들 많고, 근데 저같이 이제 좀 젊은 친구들 법문 듣는 것도 그렇게 이제 마다하지 않으시고 그런 어떠한 선입견 갖지 않으시고 이렇게 들으러 오시는 분들을 보고 참 이렇게 감사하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느낌이 좀, 음, 들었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라-, 라이브 방송은 이제 뭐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할 예정이고, 예정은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영상 잘 안 찍었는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영상을 찍어도 그냥 할 말이 많이 없어요. 이게 제가 어차피 말이란 건 다 방편이고 아무런 뜻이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상담 내용을 좀 일주일에 한 편씩 올-, 올리고 라이브 방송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하는 그 정도로 가다가 이제 굳이 뭐 제가 할 말이 있으면, 있으면 영상을 찍는 방향으로 이제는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어, 영상을 찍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어저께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 마지막 사십 분 동안 제가 그 깨달음에 대한 체험에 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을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비디오가 여섯 시간이 라이브가 넘어가면은 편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편집하다가 못해갖고 그냥 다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찍어 보려고 이제 오늘, 아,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따로 다루고 싶었고, 어, 사람들이 이런 깨달음에 대한 체험에 많은 환상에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깨달음은 어떠한 체험일 것이다. 무언가 턱밑이 쑥 빠지고 가슴이 시원하고 뻥 뚫린 것 같고 그런 것이 깨달음일 것이다 라는 어떠한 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러한 체험조차 왔다가 사라지는 어떠한 느낌일 뿐이다. 어떠한 체험은 올 수 있어요. 특히 이 법문을 듣고 마음 공부하다 보면은 그러한 체험은 여러 가지 체험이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러한 체험에 빠지시면은 어, 공부에 좀 거꾸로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현상이 좀 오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좀 짚고 넘어가려고 오늘 영상을 찍, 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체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이제 법문을 듣고 일 개월 반 정도 됐을 때 제가 처음 법문을 접하고 일 개월 반이 지나서 어떠한 체험이 왔어요. 그게 이제는 이제 스님의 법문을 듣다가 갑자기 이제 눈이 번뜩 띄어지는, 그러니까 정말로 그냥 정말 그대 있는 그대로 눈이 이렇게 번쩍 띄어지는 체험을 했거든요. 그 눈이, 눈이 번쩍 띄어지면서 한 십 분 동안 눈을 그냥 이러고 진짜 약간 불아린다고 할까? 이러고 진짜 번쩍 떠, 떠져갖고 눈이 안 감기더라고요. 뭐 정신이 번쩍 드는? 제 첫 번째 체험은 그랬어요. 뭐, 아, 뭐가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그냥 번쩍 뜨이더라고. 이 삶과 진리가 하나고 내가 삶이고 삶이 나이다라는 포인트에서 눈이 번쩍 띄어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는 지금 이 공부를 시작한 게 이제 일 년 반 됐어요. 얼마 안 됐죠. 근데 일 년 반 동안, 아니, 대략 한 열 번 정도의 체험이 왔어요. 근데 이제는 이게 체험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는 이게 체험이 그런 깨달음이 아니다라는 걸 알고 이제는 그냥 왔다가 사라지는 것인, 것일 뿐이다. 이제 흘러가는 것이다 라고 이제는 인지를 하고 이제 그런 체험이 와도 그냥 흘려보내거든요. 별뜻 없이. 그래서 일단은 뭐 다른 체험 같은 경우는 길을 걸어가는데 갑자기 이제 이 풍, 풍경이, 이 길거리가 어떠한 사진을 한 장을 딱 찍듯이 탁 이렇게 뭔가 캡처가 되는 듯한 느낌? 전체가 그냥 사진처, 사진처럼 이렇게 하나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체험이 또 한 번 있었고, 그리고 이제는 이제 길거리 걸어가다가 맨날 보는 나무였는데 그날따라 나무가 막 이 색, 색감이 그냥 색, 일반 뭐 이렇게 초록색 색감이 아니고 반짝반짝 빛나더라고. 뭐 이렇게 무, 무지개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알록달록하게 나무가 막 생생하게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 그래서 그때는 정말 제가 원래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고 평상시 약간 좀 무뚝뚝한 스타일인데 정말 나무를 보고 와, 아름답다. 너무 아름답다 진짜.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나무가 생생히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체험도 한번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높은 곳에서 이제 그런 빌딩들을 바라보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산에 올라가면은 이렇게 풍경 쫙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빌딩들을 바라보는데 내가 빌딩을 보는 게 아니고 그런 빌딩들, 그, 그런 이렇게 빼곡한 빌딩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모든 빌딩들이 마치 눈이 달려 있는 것처럼, 다 눈인 것처럼 내가 그것을 보는 게 아니고 그것이 나를 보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아, 다 내 눈이다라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그것도 제가 법문을 듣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그런 그 높은 곳에서 밑을 바라보고 있는데 문득, 문득 그런, 그런 느낌이 탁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듯한 체험들, 그러니까 이런 체험들이 또 뭐 좀 법문을 듣다가 울컥해서 갑자기 눈물이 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체험들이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세요. 근데 그 체험들이 다 달라요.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한데 각양각색의 정말 체험이 옵니다. 자, 대표적인 케이스는 갑자기 울컥하면서 울음이 막 나. 우는데 막 기뻐. 기쁨의 눈물이라고 할까? 막 정말로 여태까지 내가 궁금했던 게 해결이 됐다라는 그런 뭔가 느낌과 함께 기쁨의 눈물이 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정말로 이렇게 순진무구한 아이처럼 어, 정말 이거예요? 아, 이, 이게 정말 다예요? 와, 신기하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갑자기 온몸에 전율이 오시는 분이 있어요. 소름 끼치는 거 막, 막 소름 돋는다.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심장이 막 갑자기 쿵쾅쿵쾅쿵쾅 뛰고, 어떤 분들은 갑자기 이제 가슴이 갑갑하면서 목에 뭐가 이렇게 뭐가 막힌 듯한 느낌? 뭐가 턱, 뭐가 이렇게 먹다가 체한 듯한 느낌? 뭐가 그런, 그런 느낌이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막 이게 막 두근두근하고 막 그런 느낌과 함께 짜릿짜릿하고, 그다음 어떤 분들은 갑자기 이제는 이 앞에 이 사물이 사라지는 듯한 체험도 하시는 분이 있고, 그다음 빛을 보시는 듯한 느낌이 있고, 그다음 뭔가 우-, 뭐가 알 수는 없는데 뭔가 전체 우주와 하나가 된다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체험이 본인이 온지를 모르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인정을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당연하고 너무, 너무 시시하고 다, 원래 있던 건데 이게 깨달음일 수는 없다. 나는 깨달음이란 체험을, 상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는 아니다. 이건 너무 시시하다. 내가 십 년, 이십 년 동안 이 공부를 해온 이유가 단순히 지금 이거 드러나 있는 거를 내가 알기 위해서 한 건 아니다. 이건 너무 당연하다. 마치 그냥 물고기가 물을 찾듯 그냥 물 앞에 있는 거 그냥 어, 물 여기 있네 라는 거를, 이게 깨달음일 수는 없다.
그래서 또 찾아요. 로건님, 아이, 설마 이게 그건 아닐 거예요. 저는 아직 체험이 안 왔어요. 이건 당연한 거, 뭐 어디 가도 있고, 뭐 히말라야 가도 있고 우주 가도 있는 거 당연한 거. 이거 말고요. 어떠한 뭐 이렇게 뻥 뚫리고 뭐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전혀 없다고. 그러면서 또 찾아요, 계속. 그래서 선생님 아니에요. 지금 그게 그 자리예요. 라고 해도 아, 알겠는데, 아, 그런데, 하지만, 그래도 자꾸 믿질 않아. 생각이. 그 망상이 믿질 않는다고. 이게 단데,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단데 믿질 않아. 그래서 또 찾아. 그러신 분도 있고, 또 다른 경우는 체험이 전혀 없었어. 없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생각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법문을 꾸준히 들었는데 어떠한 무슨 전혀 체험이 없었거든요. 뭐 울컥하고 그런 것도 전혀 없었, 없었고, 뭐 전율이 오고 그런 것도 전혀 없었어. 턱밑이 쑥 빠지고 그런 것도 전혀 없었어. 근데 생각이 보여. 어느 순간 한 생각이 올라오는 게 보이기 시작해. 그리고 어떠한 감정이 올라오는 게 조금씩 보여. 이상한, 이상한 체험을 합니다. 평상시에는 그런 어떠한 생각과 욱하는 감정에 그냥 끌려왔는데 이제는 서서히 그런 생각이 보이기 시작해. 자, 그것도 체험입니다. 그것도 체험이에요. 머리로는 알 수가 없어. 그냥 어느 순간부터 생각이 보이기 시작하고 감정이 보이기 시작하거든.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머리로는 절대 알 수 없는데 이 마음이 지금까지 계속 법문을 듣고 공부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 이건 마음 공부야. 머리 공부가 아니고 마음 공부라서 머리로는 이해할 수도 없고 머리로는 난 체험이 안 왔거든. 어떠한 특정적인 느낌이 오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어느 순간부터 생각과 감정이 보이기 시작해. 그건 뭐냐면 이미 마음이 서서히 체험을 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그런 것조차 체험이에요. 그래서 뭐 사람들은 그래. 깨달으려면 체험이 있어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강렬하고 전율이 오고 턱밑이 쏙 빠지고 뭐 이렇게 어? 시원하고 그런 것만 체험이 아니에요. 자, 그런 체험들이 강하게 오시는 분들이 있고 정말 온지도 모르게 싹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싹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서로가 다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전율이 오고 뭐가 갑자기 텅 빈 듯한 느낌이 들고 우주가 하나가 되고 생각이 다 보이기 시작하고 강렬한 체험이 오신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 강렬하게 오신 분들은 보통 체험이 오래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체험이 막 일 년씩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길게는. 근데 그런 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너무 체험이 강렬했고 또 어떠한 선정 상태가 그렇게 길게 지속되면서 아, 나는 드디어 깨달았구나. 음, 나는 됐다 이제. 깨달았다란 어떠한 그런 상을 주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그런 상태에 이제는 젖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 년 하루가 지나니까 갑자기 그런 체험이 싹 사라지는 거야. 단 한 번에. 그리고 다시 생각과 감정이 막 올라오고 막 괴로워져. 그런 분들은 그다, 그때 가서 패닉 상태에 빠져요. 심, 심지어는 공황장애도 오고 우울증도 와요. 왜? 나는 일 년 동안 선정의 상태를 계속 유지했었고 나는 깨달은 줄 알았거든. 근데 어느 순간 그런 체험들이 다 사라진 거야. 다시 괴롭기 시작해. 그때부터 약간 정신적 충격이 오면서 다시 그 어떠한 선정 상태, 그 일 년 동안의 그 선정 상태의 체험을 찾기 시작해요. 그래서 거기서 또 헤맵니다. 한 몇 년씩 또 헤매요. 오 년, 십 년씩 헤매시는 분들 많아요. 다시 그 체험을 찾기 위해서. 다시 돌아가는 공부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강렬하게 체험해 오시는 분들은 그러한 단점이 있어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턱밑이 쑥 빠지고 시원하고 막 전율이 오고 우주가 하나가 되고 빛이 보이고 세상이 사라지고 그 좋은 체험이 아닙니다. 그렇게 강렬하면 사람들은 그런 체험을 잡게 돼 있어. 왜냐, 그런 체험은 좀 오래 가거든. 자, 그리고 체험이 서-, 막 나도 모르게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단, 단점은 뭐냐? 체험이 이미 마음에서 체득이 됐는데 생각은 몰라. 알 수가 없어. 근데 마음은 이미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런 체, 어떠한 체험이 왔는데 생각이 그걸 거부를 하는 거야. 이 에고가. 이거는 아니야. 야, 무슨 깨달음이 이런 거야. 아니, 뭐 당연한 거 이건 아니지. 하면서 또 어떠한 체험을 또 찾아. 그 전율이, 그 강렬한, 강렬한 체험이라는 상이 있기 때문에 그게, 그게 진, 진짜 깨달음일 것이다 라는 상이 있어서 그걸 또 찾아 나가요, 또. 에이, 뭐 당연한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닐 거야. 내가 지금 몇십 년을 공부를 했는데. 아, 내가 뭐 이렇게 마음 공부를 한 지 얼마 안 됐어도 이렇게 싹 가랑비 옷 젖듯 오는 체험은 믿질 않아, 사람들이. 왜? 깨달음이란 어떠한 그런 무거, 단어가 좀 무겁잖아요. 신비적이고 그런 거에 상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이 드러나 있는 거는 믿질 않아.
그래서 이렇게 체험이 시시하게 오시는 분들도 단점이 그렇게 있고, 체험에 강하게 오는 분들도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결론은 어떠한 체험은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건 왔다 가는 거지만, 중요한 게 아니지만 동시에 어떠한 체험의, 체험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체험은 생각으로, 느낌으로 아는 체험이 아니에요. 마음이 아는 거예요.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 생각이 보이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부터 감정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게 이제 내가 아니다라는 걸 안 거야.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인 이 마음 공부가 시작이 돼요. 이제 생각, 감정이 올라오는 게 보이고 내가 아니구나를 알아. 근데 이 공부가 더 깊어지면 생각, 감정이 내가 아닌과 동시에 생각, 감정이 그대로 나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생각이 올라오죠. 근데 생각을 따라가는 순간 이미 망상에 빠진 거야. 경계에 끄달린 거라고. 그런데 그 생각이 올라올 때 생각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생각이 올라오는 그 자리를 돌이켜 보는 거야. 생각이 올라오는 그 첫 번째 자리는 뭐냐? 직지인심, 그런 식으로. 그러면 생각조차가 다 이 자리야. 생각이 다 여기일이라고. 그러니까 번뇌즉 버린 거예요. 그것이 색즉시공이고 공즉시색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부가 내가 생각이 보이고 감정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생각과 감정은 내가 아니다라는 게 점점 명확해지면서 다시 또 어느 상태에 가면 또 그 생각, 감정조차가 이 자리구나. 그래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 공부가 이렇게 뭔가 이, 이, 이 자리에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다 보면은 그런 식으로 뭔가, 뭔가 의식의 변화라고 할까? 굳이 방편으로 말하자면. 근데 그러면서 나중에는 나도 없고 너도 없고 그냥 이래. 말이 안 돼, 말이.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상태까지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튼 뭐 불교에서는 돈오 점수, 뭐 돈오 돈수라고 하지만 사실 이 자리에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돈오 돈수가 그것이고 돈오 점수가 그것인데 굳이 방편으로 표현한 거예요. 돈오 점수며 돈오 돈수며 방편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한 번 깨달으면은 그것이 깨달은 거라고 하는 것도 있고, 한 번 깨달은 것이 깨달은 게 아니다. 보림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 나라는 아상이 사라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근데 사실 이 자리가 정말 명확해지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게 정말로. 다 이 자리야. 깨닫지 않은 존재가 없어. 모두 똑같이 보고 듣고 느끼고 이 자리에서 하고 있거든. 나라는 게 있다도 그렇지고 나라는 게 없다도 그렇죠. 불이중도기 때문에. 그냥 뭐 어떻게 말을 해 이거를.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런 이제 깨달음에 대한 체험은 정말 중요한 것인가, 이제 그 부분을 좀 다뤄, 다뤘고요. 다 체험이 강렬하게 오더라도 그러한 체험은 그냥 무시하십시오. 왜? 느낌은 생겨났다 사라지는 생멸의 존재예요. 그 말은 뭐야? 내가 아닌 거야. 일단 흘려보내세요, 그냥. 그거, 거기, 거기에 끄달리지 말라고. 그것도 생각과 같아. 끄달리면은 뭐야? 그르친 거고, 망상이고, 그 체험이 일, 일어나는 그 자리를 보면은 여래고, 그런 체험이 다시 한번 그런 체험에 끄달리면 망상인 거고, 그런 체험을 있는 그대로 직관하면, 그러니까 그 체험이 나오는 자리를 보면 그게 여래야. 그리고 어떠한 체험은 필요하긴 해요. 근데 그게 내 생각으로서 아, 이거구나, 이런 느낌이구나, 그런 체험이 아니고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부터 생각, 감정이 보이기 시작해. 그것 또한 체험입니다. 근데 그런 건 필요해요. 생각과 감정이 보이는 거, 사실 거기서부터 이 공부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체험이라고 하면, 굳이 체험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그러한 체험은 한 번 정도는 있어야지 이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무슨 체험을 하시든 사실 체험의 의미가 없지만, 어, 어쨌든 생각, 감정이 보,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 근데 그것조차 체험이라면 체험이다. 자, 그런 말씀, 그런 정리를 드리면서 다들 뭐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오래 했는데 뭐 이렇게 턱 밑이 쑥 빠지는 체험이 왜 안 오지? 라고 체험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체험을 기대하게 되면 그러한 또 상이 생겨. 이 공부는 상이 없는 공부예요. 아, 나라는 아상도 없애는 공부야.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재상이 다 없는 공부예요. 근데 그런 깨달음에 대한 어떠한 체험에 대한 상을 갖고 있으면 이 자리 확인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체험을 기대하지 마시고요. 그냥 꾸준히 법문 들으시면 그러한 체험은, 체험은 정말로 가랑비 옷 젖듯이 서서히 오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런 말도 있어요. 도둑놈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내가 눈을 딱 떴는데 도둑놈이 내 앞에서 칼을 딱 들고 있는 거야. 그 정도로 나도 모르게 그냥 어느 순간 훅 하고 그런 게 올 때가 있고요. 그래서 뭔가 체험을 기대하지 마시고 내가 발심만 갖고 있으면 반드시 그러한 건 옵니다. 반드시. 언젠지 몰라. 근데 죽기 전에 반드시 온다고, 그런 게. 그러니까 내가 나는 왜 십 년 공부했는데 체험이 없지? 나는 왜 이십 년 공부했는데 체험이 없지? 그러지 마시라고요. 나도 모르게 생각과 감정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건 이미 체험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강렬한 체험에 끄달리지 마시고 너무 그런 걸 기대하지 마세요. 거기엔 깨달음이 없습니다. 그냥 생각이 일어났다가 사, 사라지는 것처럼, 어떠한 감정이 욱하고 사라지는 것처럼, 어떠한 슬픔이 올라왔다 사라지는 것처럼 그러한 체험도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올라왔다가 사라지는 그것이에요. 생멸하는 거라고. 내가 아닌 거라고, 그런 것들은. 네, 그래서 오늘 그 영상을 한번 찍고 싶어서 그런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럼 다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럼 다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